네, 오늘도 돌아온 신나는 상자깡. 텐션이 하나도 기쁘지 않은 게 뭐냐면, 이게 지금 로그 스파이크 촬영 후에 바로 찍는 건데 트로피가 1이 더 떨어졌어요. 어쩔 수 없죠. 한번 상자깡은 아니지만 그냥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아깝긴 한데, 오! 스파이크 거가 바로 나와버리네. 아, 이러면은 그냥 스파이크 해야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 네, 두 번째 거에 나온 데다가 바로 스파이크 스타파워가. 근데 따뜻한 햇살이 더 낫긴 한데 그래도 스파이크 가제 좋고, 아니 가제시래, 스타파워 좋고요. 못 맞추는 게 없어. 컷! 이렇게 회전하니까 더 이쁜 것 같죠? 오케이. 오케이. 쉘리 컷. 티밍이 아니라 인성질입니다. 호이자. 왜 난 근데 큐브가 하나도 없냐? 와우. 챌린지. 한번 이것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두 개 까는데 나왔으면 근데 이득 아닌가? 어차피 그롬으로 다시 채우면 되니까. 컷? 응? 뭐지? 별 배달부인가? 오케이. 이걸 하면은 맞출 것도 못 맞추는 게 있긴 한데, 이거 어쨌든 대부분 다 맞춰요, 이거면. 아, 네. 이기주의 아닌 거 좋고요.
미안하다 얘들아. 아, 네, 지금 우리 팀 애들 다 죽었죠? 하지만 괜찮아요. 저는 커브볼 스파이크에다가, 아, 만렙이죠. 거기다가 그냥 그거 스파이크까지 차갖고, 아, 네, 잡고 죽었죠? 아, 이득. 일단 여기 확인. 그다음에 여기에 체크. 체크. 네, 이게 840이 됐지? 아, 내가 이 부스트 좀 보고 있어 던졌구나. 아이짜, 밖에 떠드는 소리가 약간 들리고. 약간 다 바로 막아주고. 망했고. 아, 됐죠. 이겼죠. 아, 로머스, 이거 스파이크 너무 좋고요. 스킨을 하나 더 사고 싶긴 한데 일단 참을게요. 스킨 이쁘네. 스킨 좋다, 또. 오늘은 근데 스파이크만 할 건 아니고요. 이 판하고 그롬 한 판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롬이 얼마나 좋은지 또 보여드려야죠. 야, 얘들아, 망했다 우리. 아니구나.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아, 그냥 다 맞춰버리고요. 다 맞추고. 아, 에드가 그냥 컷. 에드가 게임 났죠. 다이나가 잡게 냅둡니다. 컷. 오, 갑자기 근데 여기에 스파이크가 있죠. 컷. 나이스. 베리 지금 다 맞죠? 다 맞죠? 근데 지금 팬이어갖고 약간 떨려요. 네, 컷.
호이자, 호이자. 지금 이거 제 그걸 사용할 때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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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도망치기? 오, 컷. 오케이. 그 다음에, 아, 밖에 진짜 시끄럽네. 아, 하이. 갑분싸. 라고. 너 편집을 좀 더 재밌게. 여기다 선인장 하나. 에 선인장과 동시 사망. 오이, 선인장. 선인장 컷. 오이. 나나나나나나. 나. 여러분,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롬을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그롬 과제 갖고 싶다. 그롬 과제 타고, 스파이, 오씨, 그롬, 그놈, 어? 그놈. 와, 진짜 그롬 군단이다. 그롬 군단. 그롬 진짜. 아니, 그롬이 그렇게 좋나? 굳이? 굳이 쓸 필요가 있나 싶네. 그럼 난 왜 쓰지? 얻었으니까. 아무튼 그롬보단 다이너가 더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아, 잠시만요. 밖에 진짜. 아니, 그런 건다. 아, 진짜 에드거 있었으면 그냥 에드거 할걸. 이거 하고 8분 넘었죠? 근데 8분이면은 뭐 영상 볼만한 길이하고 그런 게 다 충분해갖고. 아니, 애들 왜 한 대도 안 맞음? 빡. 안 와. 아니, 롤라를 왜 하는데? 아니, 롤라 진짜, 아니, 아, 진짜 안 좋은데, 롤라. 아니, 할 거면 차라리 에드거를 하든지. 에드거를 하든지. 에드거를.
그래, 우리 아니, 그리프래. 이 그롬들은 엄청 열심히 일을 하는데 너는 하는 게 없잖니. 응? 그래, 안 그래? 아이, 갑자기 꼰대가 돼버렸다. 응? 그래, 안 그래? 그럼 맞, 오씨, 어. 일단 지금 이기고 있죠? 롤라 아무것도 한 게 없어서 죽어. 롤라 한 거 많구나? 이런. 네. 그러면은, 이거, 순위표 들어가서, 글로벌, 총 트로피 말고 브롤러, 들어가서 그롬. 오, 아니, 벌써? 아, 네, 미쳤고요. 아, 그러면은, 안녕.